자, 오늘 할 게임 바이오쇼크 이어서 할 거고요. 예. 어, 빨리 조금 더 스토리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다시 켜봤습니다. 네, 오늘 엔딩 볼지 안 볼지는 미지수고요. 예. 힘 닿는 데까지 해봅시다. 예. 시작! 근데 어디까지 했더라? 그때 내가 어디까지 했지? 기억이 잘 안 나. 새와 엘리자베스는 뭔가로 연결되어 있다. 내가 저 새를 죽인다면 엘리자베스. 저게 아마 송버드 얘기하는 것 같죠? 예. 돌격을 사용해. 아, 그래요. 자, 컴스탁 저택으로 가라네요. 아, 그래요. 우리 엘리자베스가 머리를 풀렀죠.
Hey, don't point that at me.
아, 그리고 겨누지 말라고 하는 것도 여전하군요. 예. 괜찮니? 피하지 마. 헉. 오호, 그걸 피해 심장에다 제대로 꽂았는데. 와, 와, 무빙, 무빙. <laughs> 자, 그, 근데 어디까지 진행했는지 제가 사실 기억이 안 나요. 예, 사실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이게 뭐야? 뭐지, 이거? 어, 이거 뭐 뜨지 않았어? 어, 여기 있다. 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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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내라, 돈. 돈도 모으고. 이거 어떻게 하는 게임이었더라?
Watch where you're pointing that.
아, 닥치세요. 예. 가자! 컴스탁 저택으로 가랜다.
Can you open this?
It's a simple dual dial lock.
열어주쇼. 어, 진짜?
My book said most fools keep the combination no more than twenty feet away.
Let's hope we find one of those fools.
오, 바보. 빨리, 빨리 찾아보쇼. 에, 안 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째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데? 여기로 가래잖아. 열어줄래? 어떻게 열지, 이걸? 어떻게 여니? 선생님? 저기요. 열어주실래요? 못 여네요.
This might be it.
네. 이게 맞는 것 같군.
Do it. Now!
You bet.
뭔데, 씨발. 아니, 아, 이거구나. 조합 찾기.
Why are you so keen on lockpicking and code breaking?
그러게 말이요.
If you put a person in a cage, they develop an interest in such things.
너 탈출하려 그랬구나.
I suppose so.
그건 몰랐네.
And I won't be locked up again.
이 새끼. 어머, 어머, 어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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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애국자 아니야, 저거? 애국자냐? 시봉새야? 어머, 씨발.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씨발. 미친! 씨발, 저게 새예요, 저게? 저게 새냐, 미친 새끼.
<laughs> 후. Yes. You son of a bitch, man. 잠깐만, 나 카테고리 좀 바꿀게. 됐다. 시작. 허. <laughs> Fuck.
Elizabeth.
You son of a bitch, man. 빨리 풀어주십시오. 이거 가져왔나? 그래요. 빨리 풀어. 미친 송버드가 계속 우릴 쫓잔.
Elizabeth, you...
괜찮니?
Promise me.
I will stop him.
괜찮니? 어?
That is an oath you cannot keep.
지킬 수 없는 약속이라고?
Promise me that if it comes to it,
뭔 소리야. 그렇지 않아. 손 좀 놓고 얘기할까?
you will not let him take me back.
어머, 씨발 깜짝아. 야, 내 손 졸라 작다 진짜.
It won't come to that.
나랑 너랑 다른 그 생명체냐?
All right?
무슨 씨발. 엄지손가락 하나가 저 새끼 손만 해. 개쩔어. 도대체 뭐지? 무슨 인류지 저건? 아, 야, 가자. 출발이야. 아, 아. 소녀는 피츠로이를 죽이면 모든 게 끝날 거라고 생각한 건지 모른다. 아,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다른 세계였나? 다른 세상이었나? 뭐 아무튼 거길로 왔죠. 예, 거길로 왔었던 것 같아요. 기억은 잘 안 나네. 컴스탁 저택으로 가랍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와, 아니구나. 엘리베이터 타고 있는 중이구나.
Locks are tearing this place apart.
아, 미친 새끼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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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지 마라. 하지마. 어! 어! 미친! 야! 제가 엘리자베스 따라와! 이런 개새. 아유, 니들이 민중의 지팡이야. 민중의 지팡이지. 민주, 야, 개새. 민중인지 뭔지 씨발. 그만해, 그만. 졸라 느려, 연사력. 얍. 연실 거고요. Thank you. 얍. 아이, 씨발 새끼. 그만 안 해? 어야, 얘 뭐야, 얘 뭐야, 뭐 하시는 거예요?
Time to look.
아유. 아, 아. 십세가. 대가리요. 또 다음. 너구나. 아직 다음이 안 왔네요.
Get patched up.
자, 감사!
Booker, here!
Thank you!
That'll do.
어, 대가리 나갔네. 어떻게 그렇게 서 있는 거냐? 괜찮네. 아! 또 뭔데, 십세들아! 아! 그만!
Okay!
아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뭔데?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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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뭔데, 저 무릉덩이는?
You bet.
어, 그래요. 의료 키트 좀.
Sure thing.
Get after him. Fuck you, man. 저 사람 아니에요, 저거? 미끼?
Do it.
All right.
뭐야, 저거? 미끼요, 저게? 당신이 왜 미끼죠? 뭐지, 씨발? 이거 사람 소환한 거 아니에요, 근데? 어디서 이렇게 말이 들리는 거야? 얍! 돈 주세요. 아니, 돈이 아니라 기관총 탄약 좀 삽시다. 꽉 찼군요. 출발! 잠깐만! 아, 맞다. 이거 기관총 없으면 안 되지. 아유, 총을. 뭔, 뭔 소리야, 아까부터. 그만하셔. 그만하시라고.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 어휴, 대가리 날아가는 거 봐라, 저거. 그만하시라고요. 아유, 이 새끼야. 죽을래?
Take this ammo.
아이씨, 감사. 너 근데 그러다가 죽는다. 그만해. 모기? 야! 헛! 출발! 근데 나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지금. 이대로 가는 거 맞는 거 같아. 가자! 반대쪽인가봐!
Rockets, be careful.
핸디맨은 일시적으로 스카이라인을 감전시키... 이런 씨바! 해봐야, 해봐야, 해봐! 전투 중에 자물쇠를 딸 수 없어, 이 씨. 미친 새끼 아니야. 어디서 핸디맨. 알피지 소환해봐.
On it.
어휴, 이 씨발. Wow, man! 핫, thank you! 고마워! 아! 아, 존내 아파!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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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해주세요. 그만. 그만하세요. 그만. 그만하시라. 아, 죄송해요. 네? 아, 씨발 새끼야. 개떡같네. 어디서 뭘 하는 거야, 이 새끼들. 어딘데? 여기로 가라고? 이거 뭐야, 이건? 소금?
There you go.
소금 먹어, 일단. 먹고. 컴스탁 저택으로 가려면은 여기서 점프! 출발! 가자! 올라가자. 아유, 씨, 정신없어. 슈... 점프! 할까? 말까? 점프할까? 말까? 짜잔, 짠, 짜라짜짜짜짜짠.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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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아, 따가! 따가워! 이런 미친 새끼를 다 봤나? 너 이거 대포 맞고 다니지니? 어머, 씨바, 핸디맨이지 뭔지 너 뭐하는 새끼세요 도대체? 뭐하시는 분인데 그렇게 강하신 거예요? 어머, 씨바!
됐다. 아! 이런 씨발 그만해. 아, 핸디맨은 안 올라가는구나. 안 받아요 제 영향을. 씨발.
Get up, Booker.
<laughs> 아, 뭐니?
Get up.
꺼져. 아유 씨. 아유, 총알 없어. 총알은 없고 이 씨발 로켓 런처밖에 없고 총알.
Cannon!
허! 허! 아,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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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실 거예요? 그만! 잠깐만, 나, 나, 나 조금만 이 세 발만 장전할게. 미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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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죽어줘, 제발.
Catch!
고맙다.
I found ammo!
아, 파! 하하! 죽어! 니가 뒤지나 내가 뒤지나 보자고. 어, 죽어! 어메, 씨벌. 됐다, 뒤졌다. 어머! 야, 미친 새끼 아니야. What? No! I'm not here! Man! Boom! Boom, boom, boom! 죽어, 죽어, 죽어. 제발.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진짜 미치겠네. 끌어치기, 새끼야. 아, 근데 왜 안 뒤지지? 미친 새끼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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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죽을 뻔했네. 허이씨. 또라이인가봐. 어딨어, 이 새끼. 대가리. 끝! 얍! 끝이구만. 저기가 아마 컴스탁 저택, 저택인 것 같아요. 가봅시다.
Do it.
Okay.
발리건? 기관총이 낫겠지? 기관총 내려오시고요. 그래, 기관총이었어. 우리 총알 많은 게. 의료키트! 아니, 의료키트요.
Open it!
아니, 의료키트요. 아이, 씨발. 소금. 의료키트 어딨냐, 근데? 없어졌어? 너무하시네.
Could you take a look at this lock?
이거 좀 열어주실래요?
No problem.
Back there at the shop, what you asked me to do.
아, 여기 있다.
Let's not discuss it.
No, what did that thing do to you?
그래, 뭐 한 거야?
If he were to take me back, that's death, Mister DeWitt.
어? 뭔 소리야?
Or something so like it I cannot tell the difference.
무슨 소리야, 이건 또. 그러니까 송버드가 널 데려가면 죽일 거라였다. 허허. 이게 무슨 소리야? 원래 너랑 나, 아니, 나를 죽이려고 그런 거 아니었어? 너 데려가고? 근데 컴스탁 저택이 개판이네요, 이거. 야, 씨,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뭐, 위요? 어디요? 여기가 어디요, 도대체? 여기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구만. 컴스탁 저, 씨발? 아니, 아니, 지랄하지 마세요. 아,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휴, 씨, 깜짝 놀랐네. 또 핸디맨 소리 나가지고 개 놀랬네, 진짜. 핸디맨 진짜 졸라 세.
Can you open this?
얘 좀 열어주셔. 야.
Child's play.
여기 아니야? 이거 어디야, 이거? 아니, 씨발, 여기로 가자.
아니, 당연히 자물쇠 따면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잖아? 아이, 씨발, 뭐야. 가자. 아니, 아니네. 여기니? 어딘데, 씨발. 여기야? 가자! 그래요. 아, 여기였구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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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여기가 컴스탁 저택인감? 여기구만. 가죠.
That lock needs picking.
Oh, this won't take long at all.
Lockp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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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kpick. 옙.
All done.
자, 홉. Go. 오. 오. Yes. 하필이면 기관총 탄약 다 써, 다 샀는데. 남아도는 게 돈이니까요. 상관없겠죠. 손대포, 손대포, 손대포 나쁘지 않아. Wow. 근데 이거 세긴 세, 진짜. 괜히 hand cannon이 아니라니까. 근데 저격총 대용으로 써야 된다는 게 조금 그런데. 어딘데, 씨. 문 열어. 여기 아니여? 씨발, 뭐여, 여기. 원래 씨발 지랄하고 자빠졌네. 어디냐고. 여기야. 여기서 위로 올라가. 저기? 아니, 아니, 씨발. 여기야? 여기 아니잖아. 왜 이렇게 중간에 자꾸 틀어? 여기야? 아, 여기구나. 어! 아니잖아, 씨발. 어디요? 또, 또, 또 반대로? 뭐요? 어딘데? 여기요? 어, 여긴가? 여긴가봐. 선지자의 은행인데요, 이 씨부레. 아, 짜증나. 스카이라인, 씨발. 그, 그, 또 반대쪽이에요. 네. 어디 끝까지 가봅시다, 이 시켓. 여기냐고. 여기야? 어디냐야? 어? 여기요? 그래요. 아유, 씨발. 드디어 찾았네.
Fancy putting those lock-picking skills to work?
크랭크 거는 거야.
Do it.
Sure thing.
얍. 빨리 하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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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출발. 거지의 선착장. 거지 새끼가 들었나. 그래요. Reclaimed for the people of Columbia. 얍. 공격 반사? 야, 이거 개사기인데? 뭐야, 이거? 줘보쇼. 꿀맛? 어우, wow, yes. 하하. 어이, 미친, 야야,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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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오메, 이게 무슨 일이여. 허허. 야, 뭔데?
염력 shield. 길게 누르면 데미지를 흡수하고 놓으면 그 데미지를 돌려준다. 개사기네 이거. <laughs> 해볼까? 오, 야, 이거 활력도 적게 드네. 아, 활력이란다. 활력이 아니라 이 소금도 적게 드네. Salt. 아, 됐고요. 음, Veni Vidi Vigor. 얍. 뭐가 있나? 저기 떠있는 시간이 두 배 증가. 뭐, 비, 아, 지금 당장 살 수 있는 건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예, 비싸네요. 근데 야생마 살 겁니다. 예. 개꿀. 야생마, 야생마. 생마, 생마, 야생마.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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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씨발. 깜짝아. 어우, 와우. 이게 무슨 일이요? 저격소총 주십시오.
There you go.
옙! 이게 나아. 예, 이게 나은 것 같아. 저긴가?
Sniper!
어딜, 씨발. 에이아이 새끼가. 아, 뭐, 못 맞췄다고, 저걸? 저격 수준.
Fucker sniper!
닥쳐! 잘 가라! 어, you need to die? 저기요. 아직 죽을 나이가 아니, 아, 죄송해요. 죽을 나이인가봐요. 아, 씨, 미친. 너 뒤질래? 아니다, 됐다. 아유, 됐어. 이거 써, 이거. 이게 최고야. 가자! 다 죽인 것 같아. 에이.
You bet.
가보자고. 컴스탁 저택까지 가는 길이 험난하구만. Wow. What the fuck. 가자, 엘리자베스. 와, 이거 씨발 술이잖아. I see hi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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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디 갔어, 얘? 여기야? 아니잖아. 똑바로 일 안 하나. 최소한 선지자가 쟤네를 많이 잡아주니까 다행이네요. 예. 아, 뭐야, 대가리 없어졌어.
Found ammo!
고마워! 어, 그래요. 잘했어. 아니, 씨발, 대가리가 없어졌잖아요, 저거. 어떻게 이기는데. 터진다, 바이! 안 터지네? 의외잖아. 어, 씨발! 내가 꿨다는 꿈에 대해서 알고 싶다고 지금 이 상황에서 굳이! 저리 가!
제발 꺼져줘. 허! 공격 반사! Wow! Man! 공격 반사를 이렇게 쓰는 거구만. 아이, 씨발, 왜 이래. 흐름 끊지 마. 나 내비게이션 볼 거야. 대체 M을 눌렀는데 왜 저 메뉴가 나오는 거야? 컴스탁 승리의 광장. 좋아. 그래. 뭐 지금까지 호의호식 하셨겠지. 예. 그러다가 이제 민중의 지팡이한테 존나 뚜까 세게 맞고 나서 뒤졌겠지?
Beyond that gate is Comstock.
예. 가보자! 니 손, 니 손 되냐? 열어봐. 와우. 아유, 그럼. 컴스탁 부인. 마담 컴스탁이죠. 마담 컴스탁을 저 따위로 번역을 해놨네.
The dress.
어?
The thing is mistaking me for my mother.
어? 오, 이게 엄마 거라, 엄마 옷이다. 아이고. 옙.
This isn't going to work.
I think it can.
와, 씨발, 이거 사자인 줄 알았더니 컴스탁인 줄 아니, 알았는데 사자네요.
Yes. I think it's time I paid my respects.
씨발.
Let's head to where she's buried.
이런 미친, 너 설마 무덤 파가지고 손가락 가져오는 거 아니지? 졸라 무섭네. 손만 띄어가지고 오는 거 아니야? 가자! 여기에 과학기술은 도대체 어디까지 발전을 한 거야? 저를 금속판에다 막 지문 갖다 대도 그냥 되네요. 예. 가보자.
There's the graveyard where my mother's buried.
여기요? 여기서 또 싸울 것 같은디? 여기 애들 없나? 느낌이 좋지 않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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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What are we looking for?
그래, 우리 뭘 찾는 거요? 산탄총? 산탄총이 나을 수도. 아, 버스트 건. 아, 이거 개 별로던데, 진짜. 케이크 먹고. 시체 조사함, 살펴보기, 사과, 체력. 좋아. 자, 그래서 어디죠? 뭘 찾는 건데 도대체? 부인의 무덤? 아, 여기로 내려가야 되는구만. 가자고. 저 안에 있겠구만. 열어봐. 없네, 자물쇠가.
Go ahead.
There.
뭔데? 아니, 이걸 왜, 이거 없애?
It's your mother's grave.
이런 미친.
They have her preserved in an airtight chamber. Her fingerprints will get us into Comstock House.
헐.
She's your mother.
A mother who abandons their child doesn't draw a lot of sympathy in my book.
그래, 마, 네 엄마야, 아무리 그래도.
Think about what you're doing.
There. Will you open the door or do I have to go in without you?
헐. 미친. 엄마 손, 손을 잘라갈 건가 봐. 오른손을. 이런 미친. 이게 무슨 일이야. 어, 들어와. 어, 그래요.
Elizabeth.
It's her.
엘리자베스 씨?
How are you, Mother? All locked up in there, huh?
헐. 이 새끼 인성이 왜 이러지, 씨발?
Looks like you and I have some common ground.
원래 이런 새끼가 아니었는데.
Let me do it.
No.
Let me.
아니요, 제가 하겠습니다. 나가 계십시오. 예. 혈육도 아닌 제가 하는 게 낫죠. 혈육, 혈육이 갑자기 손, 손 잘라간다고 하면 저 손끝, 섬뜩하거든요, 좀. 예, 관엽시다. 씨발. 야, 뭔가 잘못 건든 것 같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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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잘못 건드렸다, 야.
뭐라고? 뭔 개소리야? 아니야! 헐! 왜 그래? 이런 미친. 왜, 왜, 왜? 내가 뭘 멈춰야 되는데 내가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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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아무것도 안 했어. 헐! 어! Wow! Wow, shit! 뭐야? 엄마? 어머니? 엄마야? 이게 뭐야?
I don't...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Elizabeth, are you all right?
Where, where did she go?
어디 갔어, 씨발.
Settle down. You need to rest for a minute.
No, I'm getting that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쉬고 있어, 쉬고 있어.
Elizabeth, why is your mother a ghost?
그러니까, 씨발, 뭐야. <laughs>
She's not. He... He used me to, to power that device.
뭔데?
He opened up some kind of tear.
어? 야, 저 유령이잖아, 씨! 미친놈 아니야, 저거. 아니, 뭐세요, 니는? 도대체 뭐하는 새끼세요?
What's happening?
다 때려박을 테다! 죽어!
Ammo, take it.
Thank you! And you? 야, 아이, 아이, 씨발. 아이, 뭐야, 이 새끼. 어이, 공격반사, 일단. 공격반사로 맞딜을 합시다. 아, 십세. 십세가.
That's all I have.
일단 대가리 한 방에 나오는 것 같아. 한 방 컷. 대가리를 맞춰야 말이지만 말이야. 고맙다! 미친 유령 새끼 저거. 또라이인가봐. 미치셨습니까? 어머님? 어머니! 잠드세요! 아이, 씨발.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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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잠드세요, 잠드세요, 잠드세요. 제발. 잠드십시오. 그만해, 그만. 그만!
That's it.
그만하세요. 아, 뭐야, 씨발. 아, 이거 마우스 밖으로 나와서 그래. <laughs> 잠깐만. 거 흐름 끊기게 하는 것 일 등 공신이네, 아주. 아유, 아우, 아우. 아유, 장전 좀 그만해봐.
Done.
아파!
Catch.
Thank you! 체력 모아서 주니 너? 어떻게 저기 한 방에 차지? 씨발 새끼 뒤졌다. 어디냐? 내려봐. 아. 아유, 이 새끼야. 일로와! 그만해, 아파, 씨발. 아프다고, 이 새끼야. 장전해야 되는데. 어, 죽었나? 죽었나?
Is she?
그래, 뭐야, 쟨?
What am I?
허, 씨, 미친. 뭐야, 이게. 어?
But what is she?
그러니까 얘 뭐야, 쟨?
Alive or dead?
Why do you ask what?
When the delicious question is when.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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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The only difference between past and present
원래 지랄하고 자빠졌네.
Is semantics.
lives, lived, will live.
어?
Dies, died, will die.
If we could perceive time's true course.
니네, 니네 무덤 파냐, 지금?
What reason would grammar professors have to get out of bed?
이런 미친. 무덤을 파고 계시네.
Like us all, Lady Comstock exists across time.
허허.
She is both alive and dead.
아, 살, 살아있지만 뒤져있다?
She perceives being both.
뭔 개소린지 모르겠네요, 씨발.
She finds this
이게 뭐여?
disagreeable.
뭐라는 거야, 도대체?
Perception without comprehension.
Dangerous combination.
이거나 먹자. 어.
Look!
뭐, 뭐여, 뭐여, 왜, 왜, 왜?
Footsteps!
어?
She goes to unfinished business.
헐.
I have to follow her. Convince her to open the gate to Comstock House.
아, No. No. 뭐야? 그래서 어쩌자고? 뭐, 어디 갔대, 얘네, 근데? 아, 이 새끼들 존나 이상한 새끼들이야, 씨발. 지들 할 말만 하고 와. 아, 아, 나와봐. 가자. 여기 뭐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뭐 없잖아, 근데. 뭐, 아니, 나와, 이씨. 체력이나 먹자. 난 그래서 뭘, 뭘 해야 되는데. 지금, 어딨어? 여기 있니? 어, 소금 thank you. 이거 뭐야, 이게. 아까 저기서 죽였으니까 한번 가보죠. 예, 여기 뭐가 있을지 모르겠.